안녕하십니까, 지팡이튜브 정희서입니다. 오늘은 이제 증빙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이게 증빙이 중요한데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짧게 끝날 수밖에 없어요. 왜? 이 유튜브가 참 좋습니다. 좋은데 뭐 얘기를 막 못하겠어. <laughs> 그래서 예, 이런 증빙 같은 이야기도 말하기가 좀 곤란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을 하고 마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 점은 좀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사적으로 이렇게 뭐 세미나나 모임 때는 질문하시면 직설적으로 얘기 지금 많이 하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직설적으로 얘기해 드릴 수 있으니까 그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재무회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야? 그럼 어때요? 핵심이 되는 사항은 역시 증빙입니다. 예. 수익과 지출을 증빙하라라고 돼 있어요, 규칙에도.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 저는 개인 기업이잖아요. 법인체니까 주주가 있잖아요. 주주한테 내가 이 그 투자하거나 한 이런 모든 돈들, 지출한 것들, 이 재무제표를 가지고 예, 검사를 받아요. 주주총회 같은 데서. 그래서 이게 적법한 거야, 저기 적절한 거야, 라는 거를 승인을 해주는 거예요. 누구한테? 나는 그러니까 주주가 관심 있는 거야. 그리고 또 어때요? 개인 사업자들은 또 어떻게 해요? 뭐를 해도 상관없잖아요. 술을 먹던 뭐를 하던. 그리고 그거를 예, 누구에게? 국세청에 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세무서에서 세금을 얼마 내? 이걸 해주잖아요. 그걸 감면받아야 되니까 그쪽에만. 개인 사업자는 주주가 없으니까, 자기를 감독하는 감독자가 없으니까. 법인은 이제 주주가 있잖아요. 주주와 내가 동일인이야. 아, 이럴 경우도 좀, 예, 그런 것도 <laughs> 많죠. 예, 어쨌든, 예, 이렇게 개인 사업자는 국세청의 눈치를 보고 국세청에 이게 적격인지 아닌지를, 세금을 감면받는 건지 아닌지를 어때요? 증빙하잖아요. 증명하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거 영수증을 내고 막 그러잖아요. 이게 되느냐 안 되느냐, 접대비 한도에 들어가 안 들어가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대표님들은 뭘까요? 수익과 지출에 대해서 누구에게 감시를 받아요? 국민한테 감시를 받는 거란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요. 비영리 기관들은. 즉 국민을 대리한 국가, 즉 시군구에 어때요? 예, 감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긴 뭐가 중요하냐? 세금하고는 관계없잖아. 또 뭐 주주나 이런 거니까 이익하고도 관계없잖아. 그럼 뭐를 증빙해야 될까요? 예, 간단합니다. 예, 내가 적법하게 했다는 거. 법과 규칙에 맞게끔 수익과 지출을 관리했다는 걸 증빙하는 거예요. 예, 이게 이제 가장 핵심이 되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은 비영리예요, 비영리. 장기요양기관은 누가 뭐래도 비영리 기관입니다. 예, 비영리 옷을 입고 있고 예산회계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게 재무회계고. 예.
그러니까 이걸 못 벗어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자꾸 이제 궁금증도 많아지시고 그러는데 어쨌든 비영리입니다. 그리고 여기 돌아다니는 모든 자금들은 공적 자금이잖아요. 예, 장기요양 보험료에서 예, 모든 국민들로부터 걷어가지고 받은 돈을 가지고 지불되는 거잖아요. 공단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벗어날 수 없는, 어떻게 보면, 그리고 또 세금도 지원받잖아요. 요양원이나 이런 데는 다 세금 지원 많이 받잖아요. 예, 식비 지원도 받고 보조금 지원 받는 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즉 장기요양 기관은 재무회계를 해야 되고 비영리 기관이니까 수익과 지출을 증빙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이죠. 중요한 것은 이것도 역시 영업입니다. 제가 이제 매번 영업말을 이제 끼려고 해요. 하도 대표님들한테 이제 대표님 영업에 관심이 없어서. 예, 영업입니다. 이것도 왜 영업이냐? 돈을 벌거나 쓸 때마다잖아요. 수입과 지출이라는 건. 수입은 돈 버는 거, 지출은 돈 쓰는 거잖아요. 예, 벌거나 쓸 때마다 어때요? 반드시 증빙을 해야 된다 그랬으니까 어때요? 돈 벌 거, 돈 쓸 거가 있어야지 되잖아. <laughs> 그잖아요. 없어. 어떨 때 보면 정말 어때요? 몇 장이 한 달 내내 해봐야 몇 건이 안 되는 기간들도 있어요. 이런 거는 어때요? 수입과 지출, 뭐 증빙, 재무회계 규칙? 아, 사실 이런 게 그래요. 인건비 지출 비율도 어때요? 아, 이 한 달 수입이 내가 1,000만 원이야. 총 수가 받는 게. 그러면 어때요? 866만 원 내고 나면, 아, 이거 그렇잖아요. <laughs> 예, 130몇만 원 만든 거 가지고, 예, 사무실 임대료 내기도 벅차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의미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것도 다 어떻게 보면 재무회계의 핵심은 증빙인데, 이 증빙이란 말조차 영업에 앞서지는 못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핵심이 되는 게. 예, 자, 그래도 일단 증빙에 대해 설명은 드려야 되니까, 증빙이란 영수증으로 증빙하느냐? 아닙니다. 예, 절대 아닙니다. 영수증이 증빙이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시군구 주무관님들도 제발 이런 거는 좀 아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No! 예, 절대 아니다. 영수증이 이제 신용카드 긁으면 신용카드 영수증 나오잖아요. 이거를 지출계리서 뒷면에 붙이게 돼 있죠. 그냥 붙이는 거 아닙니다. 복사해서 A4 용지로 복사를 해서 그 뒤에 붙이게끔 돼 있는 거예요. 예, 그 실제로 어때요? 수백 건 되는데 일일이 복사해서, 아, 이거 참. 예, 해야 돼요. 근데 그게 규칙이에요. 근데 그걸로다가 증빙이 되는 건 아니에요. 예, 문제가 안 돼. 난 영수증 붙여놨으니까 나는 언제 벗어나. 어젯밤에 술 먹은 영수증인데? <laughs> 그잖아요? 아, 이거 화장품 산 영수증인데? 예, 괜찮아요? 예, 시군구 담당자들이 뭐라고 안 그럴까요? 예, 술 먹고 막 사우나 다니고 또 어때요? 예, 막 그 어디 그 자녀 유학비 내고 이런 거 다 안 되잖아요. 예, 그 영수증을 갖다 붙여놓는다고 될 게 아니거든요. 영수증이 증빙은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선의를 증빙하는 거예요. 이 선의라는 말은 제가 많이 말씀드리지만 법과 규칙에 맞는 게 선의입니다.
착한 게 선의가 아니라 법과 규칙이 맞아. 이게 선의고 이걸 증빙하는 거예요. 나는 선의로 지출했어. 선의로 예, 돈을 벌었어. 이걸 증빙하는 거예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술을 먹으면 안 되죠? 예, 다 알아요. 술 먹으면 안 되는 거. 근데 되죠? 예. 선생님들과 회식했어. 그거 되잖아요. 선생님들과 회식하지 말란 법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이때 술 마셔도 돼요. 즉 술을 먹었다는 영수증으로 증빙이 되는데 영수증으로 증빙이 안 되는 거는 선생님들과 회식했다는 거는 증빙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증빙할 거냐라는 문제예요. 예, 이걸 잘 풀었어야 된다는 얘기죠. 화장품을 사면 안 되겠죠, 절대. 화장품 사면. 화장품 산 거는 영수증으로 증빙이 되죠. 예, 근데 화장품을 사면 안 되는데 영수증만 붙여놓으면 뭐해? 근데 되죠. 뭐가? 선생님들 드릴 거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어디에? 지출결의서에. 그래서 써놔야 되죠. 예. 선생님들 드리려고 화장품을 샀는데 하나 달랑 샀어. 명품 뭐 예를 들어서 이름이 뭐 있나요? 전 화장품을 잘 안 써서. 예. 뭐 하나 뭐 예를 들어 가방을 따지면 뭐 샤넬백. 샤넬 아는 게 그거밖에 없어서 자꾸 그 얘기를 드립니다. 샤넬백을 하나 샀어. 그리고 선생님들 드릴 거대. 그건 말이 안 되죠, 그거는. 그러니까 그런 걸 증빙하는 거예요. 예. 샤넬백 하나를 사가지고는 안 되고 100개를 샀어. 이건 말이 되지. 100명이시니까. 예. 그러면 어때요? 화장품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화장품도 달랑 하나 사고 이거 선생님들 드릴 거야. 이건 말이 안 되고. 예. 저 선생님들이 50명이라면 50개를 사야겠죠. 그러면서 예, 선생님 드릴 거라고 하면 말은 돼요. 예. 그러니까 이 말을 만들어내는 거, 즉 내가 선의로 법과 규칙에 맞게 지출해서를 증빙하는 게 증빙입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디에서는? 비영리에서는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선의 증빙이 꽃이에요. 어떻게 보면. 다 넘어갈 수 있고 다 안 될 수 있고. 그럼 이 선의 증빙은 어떻게 하는 거냐? 모든 지출하는 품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어떤 이유에서 왜 이걸 지출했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예. 도저히 이거는 머릿속으로 생각해봐도 도대체 선의로 지출했다고 볼 수 없는 것들이 왕왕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어떤 걸까요? 예. 도저히 고등어 한 손 샀어. 아, 이거는 아니잖아요. 두부 한 모 샀어. 이거 지금 많이 없어졌어요. 근데 한 초창기만 해도 굉장히 이런 게 많아요. 콩나물 샀어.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자녀, 태권, 아이, 그 학원비 보냈어, 냈어. 이런 것도 어때요? 예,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선의를 증빙하는 거예요. 영수증이 아닙니다. 그것만 명심하시면 돼요. 영수증으로는 증빙할 수 없다. 자, 이제 선의 증빙 방법에 대한 얘기를 좀 했는데, 이 선의 증빙 방법은 뭐가 뒷받침이 돼야 되냐면 법과 규칙과 매뉴얼 이런 것들이 명확해야 돼요. 근데 현실적으로는 어때요? 명확하지 없죠. 그래서 방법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 증빙하는 방법이. 그럼 어떻게 하는 게 맞느냐? 그래도 어때요? 예, 선의를 증빙하셔야죠. 그리고 예, 일단은 결과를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저는 권하고 싶어요. 예. 잘못됐다고 해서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진 않아요. 내가 잘못 썼다고 해서. 그러니까 뭐 이 볼펜 하나 사는 거 잘못됐어. 커피 하나 사는 거. 원래는 커피를 어때요? 내가 기관 운영을 위해서 외부인과 먹어야 되죠. 내 친구랑 먹으면 안 되잖아. 근데 그것까지 누가 따지겠냐는 거예요. 그런 거 생각하고 돈 쓰고 그런 거 그 결과값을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요. 예. 그거 뭐라, 아, 내가 필요해서 먹었어. 그럼 그걸 끝나는 거지. 커피 한 잔 갖고. 예. 그거 갖고 누가 뭐라 그래. 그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즉, 결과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정답은 나와요. 이 부분에 대해서. 자, 이 증빙은 영업이에요. 영업이 앞서야 돼요. 예. 영업을 하면서 일일이 하나하나 증빙하면서 영업해? 못합니다. 예. 영업을 해놓고 그걸 증빙하는 거예요. 뭐에? 기관 운영에 맞다라고. 기관 운영비에 대한 걸 설명을 좀 계속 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가장 핵심이 되는 건 영업이고 그 영업을 어떻게 증빙의 테두리에 끼워 넣느냐가 핵심이 돼야 되는 거죠. 예. 커피 한 잔을 먹었어? 내가 직원이나 기관 관계자와 먹지 않고 어때요? 주무관과 먹었어. <laughs> 그럼 이건 난리가 나는 거고 내가 냈으니까. 예. 김영란법에 걸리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걸 어때요? 그 친구랑 먹었어. 내 친척하고 먹었어. 이것도 안 되는 거잖아요. 지출하면 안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따지고 일일이 커피 한 잔에 따지다 보면 영업은 요원해지는 거예요. 그냥 자유롭게 먹는 거야. 예, 먹으면서 어때요? 예, 어떻게 해요? 나 영업 행위로 먹은 거야. 굳이 그거를 누구에게 먹었어를 밝힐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렇게까지. 예. 그리고 그렇게까지 세밀하게 감독자가 여기가 무슨 비리의 <laughs> 온상이라고 하더라도 그렇게까지 하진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자, 영업이 우선되는 거고 영업을 해야만 규모와 돈이 되고 그 다음에 힘이 생깁니다. 예, 잘못되면 어때요? 너무 억울한 얘기를 해서 커피 한 잔 먹었는데 나에게 어때요? 무슨 뭐 과태료 처분이 내려졌어. 이럴 일은 없지만 예를 들어서 이렇다 치면 어때요? 변호사 살 돈은 있어야 되잖아. 너무 억울하니까 변호사가 나를 좀 변호해 줘야 되잖아. 예, 쉽게 얘기해서요. 그러니까 이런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로지 영업이 더 우선한다는 거예요. 증빙이라는 말, 이 증빙의 방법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기관을 잘 운영했다라는 걸 증빙하는 거예요.
기관을 잘 운영한다는 게 뭘까요? 결국은 어때요? 기관의 힘을 갖게끔 한다는 거예요. 즉 규모와 돈을 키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기관을 잘 운영하는 거죠. 모든 기관장들, 모든 오너들은 가장 핵심이 되는 거를 어디에 둬야 되느냐? 예, 그 기관의 규모를 키우고 돈을 많이 벌게 하는 거에 두는 거예요. 그게 잘 운영하는 거예요. 그게 선입니다. 예, 선의가 다른 게 아니라 돈을 잘 버는 거가 어떻게 보면 선의가 되는 거예요. 돈을 못 벌면, 예, 아무리 착해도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자, 그것이 제가 생각하는 선이고, 예, 해석되어지는 선이에요. 예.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장기요양기관의 모든 것들이 명확하지가 않아서 벌어지는 일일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어때요? 장기요양기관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다른 모든 기업들도 저는 이게 정답이라고 봅니다. 예. 선이란 결국은 어때요? 기관을 키우는 거죠. 기관이 망해버리고 나면 그 다음에 뭐가 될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무조건 어때요? 기관은 존재해야 되고 존재하려면, 예, 돈을 많이 벌어야 되고 돈을 많이 벌려면 영업을 해야 합니다. 아, 영업 얘기를 너무 많이 해서 좀 민망스럽습니다. <laughs> 대표님들이 하도 이제 영업에 대해서, 예, 다음부터는 영업 얘기를 조금 덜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